안녕하세요. 빌딩의 여왕입니다. 노후 준비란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 측면에서 대비하는 것을 말합니다. 노후 준비는 젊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장기적인 계획하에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를 위한 방법은 다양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신의 소득, 지출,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 등을 파악한 후 이를 바탕으로 적절한 투자 방법과 저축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투자 방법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은행 예금, 적금, 보험, 주식, 펀드, 부동산 등 다양한 투자 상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투자 상품마다 장단점이 있으므로 자신의 투자 성향과 목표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를 위한 저축 목표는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기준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는 개인의 생활 수준, 건강 상태, 가족 구성원 수 등에 따라 다르므로 은퇴 후에도 자신이 원하는 삶을 영위할 수 있는 수준의 생활비를 책정해야 합니다. 노후 준비는 젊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투자에 사용할 수 있는 시간과 돈이 줄어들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노후 준비는 장기적인 계획하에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성과에 연연하지 않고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는 경제적 측면뿐만 아니라 심리적, 사회적 측면에서도 중요합니다. 노후 준비를 통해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삶을 보장받을 수 있다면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노후 준비를 통해 사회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다면 사회적으로도 활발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노력한다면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노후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현명한 노후 준비를 위한 다섯 가지 팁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자신의 경제 상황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계획을 세우세요. 두 번째로 다양한 투자 방법을 알아보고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세요. 세 번째로 은퇴 후 필요한 생활비를 기준으로 저축 목표를 설정하세요. 네 번째로 젊을 때부터 꾸준히 저축하고 투자를 시작하세요. 다섯 번째로 단기적인 성과에 연연하지 말고 장기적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마지막으로 노후 준비를 통해 경제적, 심리적, 사회적 측면에서 대비하세요.
그럼 노후 준비로 꼬마 빌딩을 사는 것은 과연 어떨까요? 빌딩은 아파트보다 수익성이 높고 임대 수입을 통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빌딩은 부동산 시장이 변동에 비교적 덜 민감하여 장기적인 투자처로 적합합니다. 물론 지금처럼 금리가 높으면 빌딩을 구입하는 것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대출 이자가 높아져 빌딩을 구입하는 데 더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높은 금리는 임차인에게도 영향을 미쳐 임대료를 인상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금리가 높다고 해서 빌딩을 구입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금리가 높더라도 여전히 수익성이 높은 빌딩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빌딩을 장기적으로 보유할 계획이라면 높은 금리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빌딩을 구입할지 여부를 결정할 때는 금리 외에 다른 요소들도 고려해야 합니다. 빌딩의 위치, 상태, 가격 등을 고려하여 장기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빌딩을 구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빌딩을 구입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빌딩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빌딩이 상권이나 업무지구와 가깝고 교통이 편리한 곳에 위치해야 임차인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빌딩의 상태도 중요합니다. 빌딩이 노후되거나 보수가 필요한 상태라면 임차인을 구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셋째, 빌딩의 가격도 중요합니다. 빌딩의 가격이 너무 높으면 수익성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고려한 후 빌딩을 구입한다면 노후 대비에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저에게 매물 자료 요청을 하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딱 맞는 맞춤 매물 자료를 보내드리고 상세한 안내까지 해드리는데 이 모든 것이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빌딩 매물 상담 요청하기를 누르시고 더 많은 매물을 보고 싶으시다면 카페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빌딩의 여왕 채널에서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